아, 이거를 보는 추영씨. 또 새로운 폭포를 마주쳤는데요. 선생님, 여기 폭포 이름은 뭔가요?
청천폭포예요.
청천폭포라고 합니다.
1층, 2층 이렇게 층계로 되어 있다고.
1층, 2층 나눠져 있다고 합니다. 아, 진짜 폭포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네요. 아, 진짜 이쁘네요. 여기가 해발 700m 고지라고 합니다. 정말 이쁘지 않나요? 저 위에서 내려와서 떨어지고 떨어져서 이렇게 조금 쉬었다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희가 올라왔던 층층폭포인데요. 사자평 습지를 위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는 층층폭포 위에 2층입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보시죠.
가까이 한번 가보시죠.
예.
계단이 끝이 보입니다.
1500계단을, 거의 1600계단인데, 중간중간에 계단이 더 생기고, 기알지 하면서 자꾸 사람하고 접촉을 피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계단.
와, 미쳤다.
1500개 계단을 다 올랐습니다. 저희는 그거에 대한 보상으로 저 팔각정에서 쉬려고 합니다. 너랑나래 화이팅!
집단으로 지어가 이제 정부에서 집단을 지어가 한 곳에 모아놓으니 위에 때 중간에 그 임시 상륙작전 해가 저쪽 거는 뿌리기래. 요 밑에 있는 공기들이 여기에.
저희는 억새밭에 도착했습니다. 아, 도착을.
했습니다. 와, 전 짐꾼이에요.
가을에 왔으면 정말 예뻤을 것 같은데
보여주세요. 여기 올라가서 막 근데 등산로가 계절이 안 되면
조금 더 둘러보겠습니다.
이거는
날씨 좋았으면 진짜 짜증났겠다.
여기 있어가 되는
소감이 어때요?
너랑나래.
너 안 나. 들어가 빨리. 아, 드디어 사자평 습지 입구입니다. 여기 보면 습지 보호구역이라 적혀 있습니다. 팻말이 있네요. 한번 읽어볼까요?
어제 그 멤버네.
칼처럼 손이 끊어져. 끊어지는데 이제 집 그때 괜찮은데 반대 방향 하면 안 돼. 그거는 괜찮은데 그 반대 방향 위험해.
진짜 떨려, 진짜 떨려. 어떻게 아저씨가 뭐가 날라갔네?
쉬어서 이제 이거 만약에 이거 한다고 반대로 했다가는 손 큰일 납니다. 손 딱 비입니다.
떨려요?
이거는
습지 전망대에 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를 눈으로 보는 거랑 카메라로 담는 거랑 너무 다르네.
나무 올려봐야 사업자 돈벌이 주는 겁니다.
이 진짜 너무 이 넓고 광활하고 예쁜 곳을 마치 Welcome to 동막골의 한 장면이 생각나요.
지금 저 나무 군락지, 나무 군락지, 경계선처럼 나무 군락지 넘어가 습지인데
이게 다 습지입니다.
네.
지금 저희들이 주장하는 거는 저 강 쪽으로 해가 저런 거는 저 혐오시설이잖아요. 실질적으로 생태계 파괴하는 거예요.
이제 파괴하는 거니까.
혐오시설 저거는. 혐오시설을 하면서 혐오시설까지는 아닌데 불필요한 거를 하면서도 저 정말로 이거 사자평 습지라고 주제 강조를 고산 습지라고 강조를 하면서도 볼수
저희는 지금 습지를 보고 하산하고 있습니다. 뒤로 걸어오는 추영씨.
밀양으로 놀러오세요.